식물나라 뽀얀쌀 생기 톤업 선쿠션 공이 생기 피치. 이거 진짜 좋아요. 화장 저 진짜 잘 뜨는 피부인데 이거는 한 번도 뜬 적이 없어요. 근데 커버력은 별로 없고요. 색깔은 약간 피치빛. 휘뚜루마뚜루 맨날 화장할 때 파데 바르는 거 부담스럽잖아요. 피부 숨 쉬어야 되니까. 그럼 파데 안 쓰고 이것만 써요. 다크도 핑크색이라서 좀 가리기 괜찮고 여러 번 바르면 아주 조금 커버력이 생기긴 해요. 근데 막 메이크업 영상 뭐 이런 거보다는 get ready with me, 오늘은 면접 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전문성이 살짝 떨어질 수 있는 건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마만 <laughs> 이마만 안 발랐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말이 끊겼네요. 티가 나나요? 이마만 까맣죠? 이마도 발라줍니다. 해주고 오늘은 면접이다 보니까 좀 깔끔하고 제가 좀 세게 생겨서 그나마 좀 순해 보이게 이렇게 머리카락이나 뭐 뭐가 떨어졌을 때 보이시죠? 이거는 다이소에서 뭐 열 개 천 원이었나 이천 원이었나? 스크류 브러쉬를 이용할 겁니다. 이렇게 하면 말끔하게 떼어지거든요. 이건 이따 버리고 한 번 더 눌러주고 목까지 이거 발라도 진짜 떡칠하는 거 아니면 crease도 잘 안 생겨요. 쉐딩 따로 안 할 거라서 립 먼저 바를게요. 원래 쉐딩하면 여기 턱 밑에도 해야 돼서 립을 마지막에 바르는데 오늘 세수하면서 입술 각질을 좀 손톱으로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했더니 입술이 아주 매끈하게 잘 발리네요. 이것도 떨어졌으면 닦아주고. 그리고 근데 생기가 좀 많이 없어 보이죠? 제가 겨울 쿨톤 브라이트라서 아무래도 이것만 바르면 조금 생기가 부족해요. 페리페라 레드 수징 러브 겨쿨 짱 추천해요. 오늘은 면접 보고 올 거니까 프라이머는 안 하고 눈가에 파우더 처리해줄게요. 눈썹까지. 제가 쓰는 브러쉬는 대부분 다이소입니다. 저렴하고 좋아요. 페리페라 잉크 포켓 섀도우 팔레트 이 호 윈스 어폰 어 핑크. 여기 이거 사용해서 한번 털어주고 언더에도 발라줄게요.
눈 안에 뭐 들어가잖아요. 저는 이렇게 좀 닦아줘요. 그럼 괜찮더라고요. 어, 오늘 아침에 강아지한테 올렸어요. 코에 이렇게 꼬순내 맡다가 물려버렸습니다. 눈썹 그려줄게요. 눈썹은 킬브로우 Auto Hard Brow Pencil 오 호 Gray Brown 클리오 거예요. 좋아요. 발색 되게 좋고. 근데 이제 초보자분들이 쓰기에는 발색이 너무 좋아요. 또 너무 완벽하게 그리지 않겠습니다. 눈썹도 완벽하면 자연스러움이 떨어지고 자연스러움이 떨어지면 뭔가 저는 좀 세 보이더라고요. 애교살도 이 브러쉬 이렇게 생긴 거거든요. 눈썹 브러쉬. 아무것도 안 묻혀서 스머징 해줘요. 클리오 Sharp So Simple Waterproof Pencil Liner 새로 나온 거 블랙 브라운 펄 없고요. 색깔 좋아요. 고동색. 라인은 안 뺄 거고 요 컬러그램 올인원 애교살 메이크업 공이 쿨톤. 전 이거 앞에만 써요. 뒤에는 어, 색깔이 저한테 너무 어둡더라고요. 아니 아니 밝더라고요. 제 피부가 좀 어두운 편이라서 전용 브러쉬였나? 메이크마이크 Soft Blurring Eye Palette Pure Lavender Blurring 이것도 괜찮은데 이거는 좀 피부 엄청 밝으신 분들이 쓰면 예쁠 것 같아요. 전 여기 이거 약간 shimmer한 밝은 glitter랄까요? 자연스럽게 밝힐 때 딱 좋은 것 같아요. 블러셔도 조금 해볼까요? 서비스 제가 카페 면접 보거든요. 블러셔 조금 해줄게요. 이 정도 메이크업 하고 가면 될 것 같아요. 예.